진기천, 명기천을 사랑하시는 상록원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위위축증에 대해서 검토해 보겠습니다. 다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위위축증이란 무엇입니까? 위도 근육으로 되어 있죠. 그래서 위는 우리가 평상시에요. 평상시에 이렇게 위가 가만히 있을 때는 작겠지만 식사를 할 때는 어떻습니까? 식사를 많이 하면 위가 늘어나죠. 그래서 위가 이렇게 늘어납니다. 이렇게 위가 이렇게 늘어나서 밥통이 커지죠. 예, 그렇습니다. 위 근육은 이렇게 늘어났다 좁아졌다, 늘어났다 좁아졌다 합니다. 그런데 만일 어떤 이유인가? 위의 건강 상태가 안 좋게 되면, 말하자면 위 자체의 혈액순환이 안 돼서 근육이 자꾸 쪼그라들면 어떻게 됩니까? 그러면 위 근육이 쪼그라듭니다. 그래서 이렇게 커지지 않고 식사를 해도 조금밖에 더 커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식사를 할 때 특징은 위 근육이 늘어날 때는 밥양이 많아도 됩니다. 그리고 또 조금 지나면 소화가 되면 다시 이렇게 원상태로 돌아가겠죠. 그런데 위가 근육이 쪼그라들면 펴지질 않고, 밥 먹어도 식사를 해도 펴지지 않고 위가 확장되는 게 조금밖에 확장이 안 됩니다. 이런 분들의 특징은 식사를 하면요, 얼마 먹지도 않았는데 배가 더부룩합니다. 그래서 음식을 더 먹질 못합니다. 그리고 이런 분들의 특징은 위 근육이 쪼그라든다는 것은 위 근육의 운동력이 떨어지는 거니까 음식물이 들어왔을 때 이걸 소화를 번쩍번쩍 시켜야 되는데 이걸 못하기 때문에 이 위에서 음식물이 조금 조금 움직입니다. 그러니까 소화가 되겠습니까? 아마 이런 분들은 밥도 조금 드시게 될 거고, 그리고 드셔도 소화가 잘 안 돼서 항상 그득한 느낌을 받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아마 하루에 한 끼 내지는 조금 더 드셔도 배고픈 줄 모르게 되겠죠. 이것이 바로 위축증의 대표적인 증상들입니다. 만일 이 위축증이 계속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렇게 되면 아마 위가 더 쪼그라들겠죠. 그렇게 되면 밥을 조금 드시던 분이라면 아마 더 줄어들겠고, 또 소화시키기가 부담스러워서 아마 맨밥을 못 드시고 죽을 드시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. 더 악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위 근육이 더 위축돼서 더 움직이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? 예, 그러면 아마 죽도 소화를 못 시키게 될 수 있을지 모릅니다. 아마 그 정도가 되면 음식물을 몸에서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그것은 아마 거의 상당히 위험한 수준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. 그러니까 이 위의 건강이 만일 위축돼서 위가 소화력이 너무 떨어져 있다면 그것은 좀 심각한 상황이라는 것을 인식을 하셔야 됩니다. 그러면 이럴 때 풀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? 중요한 것은 위가 풀어지지 않으면 위의 연동운동이 정상적으로 되고 위의 위축이 풀어지지 않으면 소화가 안 될 거고, 그러면 뒤에 소장과 대장 그 외 다른 장기들의 기능이 급격하게 저하를 받는다는 사실입니다. 따라서 건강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위가 근육이 위축된 것을 풀어서 위의 근육이 정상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진기천, 명기천을 복용하시는 소화가 안 돼서 고생하시는 많은 분들을 제가 이렇게 돕게 돼서 그분들이 다시 이제 식사를 하게 되고 또 식사가 어느 정도 양도 많아지고 그리고 배도 고픈 것도 느끼고 그런 것들을 느끼면서 건강이 좋아지시는 분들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. 어떤 분들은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. 위를 회복시키지 않고도 다른 데 좋아지면 좋아지지 않겠느냐고 얘기할지 모릅니다. 그렇지만 여러분이 만일 계단으로, 엘리베이터가 없는 계단으로 가야 되는데 계단을 여러분 1층 계단을 올라가지 않고 2층, 3층으로 올라갈 수 있겠습니까? 그것은 불가능하죠. 아마 1층 첫 계단부터 올라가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 몸이 회복이 되려면 위가 반드시 위축증이 풀어져서 위의 기능이 정상으로 회복돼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물론 이 위라는 것이요, 쉽게 풀어지지 않습니다. 아마 이 위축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병의 깊이에 따라 다르겠지만 아마 금방 풀어지는 것이 아니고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위가 풀어져야 다른 건강도 회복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일 위가 위축돼 있다면, 그렇다면 그것이 위중하다는 것을, 굉장히 심각하다는 것을 생각하셔서 위가 정상적인 기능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필요한 도움을 받아야 될 것입니다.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전체 건강을 돌보시게 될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. 위는 우리 전체 건강을 지키는데 마치 이 와이사스의 첫 번째 단추처럼 우리 몸의 첫 번째 관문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위를 잘 관리하셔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건강한 생활을 하시도록 권해드리겠습니다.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